유하, 타로 공부한 아저씨 곤잘씨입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이면 오랜만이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곤잘씨의 남엠대로 리딩 시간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내가 이번 연도에 하게 될 최고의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을 최대한으로 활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봤는데요. 예, 결국 어떻게 기회를 만들어라, 어떻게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해라, 이런 이야기를 했다면은 그에 대한 반대면도 봐야겠죠. 예, 오늘의 주제는 바로 올해 내가 하게 될 최악의 선택과 이를 벗어나기 위한 혹은 데미지를 덜 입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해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최선의 선택보단 최악의 선택, 이쪽이 조금 더 저한테는 유리한, 어떻게 보면은 제 메이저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원래 위험을 경고하고 이런 거 하지 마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는 그런 스프레드와 상담을 주로 했었거든요. 예. 성향이 그래서인지 몰라도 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라는 면도 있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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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피 본다, 이쪽이 조금 더 많았기 때문에요. 자, 그런 면에 있어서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카드는요. 내가 하게 될 최악의 선택, 그릇된 선택과 그로 인한 결과를 가장 잘 보여주는 제가 가진 덱 중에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덱이죠. 예. 다크엔젤 타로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그로 인한 데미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파생되는 그런 효과에 대해서 알아볼 카드 기묘한 달 준비해봤습니다. 끝으로 카드의 조언, 어지간하면은 이러지 마, 이렇게 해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겠네요. 예. 최대한 공정한 카드로 이렇게 레노먼드 준비해봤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카드 소개는 이렇게 했고 셔플도 미리 끝났으니까요. 거두절미하고 저는 스프레드 세 장씩 쭉쭉쭉 다섯 개 만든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편집의 힘을 빌려서 쓰리, 투, 원, 빰! 예, 이렇게 다섯 장으로 쫙 추려봤습니다. 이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자, 그럼 마음에 드는 스프레드, 딱 눈이 가는 스프레드 하나 찝어주신다면은 일단 숫자 제가 다섯 센 다음 하나하나 리딩을 해볼 테니까요. 지금 마음에 드는 스프레드 하나 마음속으로 찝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숫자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요렇게 다섯 세 보았고요. 과연 올해 내가 하게 될 최악의 선택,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효과, 그리고 이를 방지하기 위한 혹은 조금 더 늦출 수 있는 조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번 스프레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일 번 스프레드는 내가 올해 하게 될 최악의 선택의 경우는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일곱 개의 컵이 있고 이 타락천사가 이제 음, 나는 이 벽을 그냥 짚고 넘어갈 거야. 웬만하면은 거들떠보지 않겠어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이 천사는 인간에게는 굉장히 달콤한 선택지를 여러 개 줘놓고 본인은 저 멀리로 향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비춰져요. 결국에 나는 타인에 의해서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내가 혹하는 선택지를 받게 되고 감정적인 동요가 일어 기본적으로 내가 하고 있는 어떤 한 가지를 포기하고 이 여러 가지 중 하나를 잡아야지라고 하는 욕심을 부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욕심 자체가 뚜렷하게 다른 노선으로 갈아타야지가 아니라 너무 이것저것 많은 것을 선택하게끔 해서 내가 집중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크게 와닿는 그런 리딩이 되지 않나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자, 결국 정리를 해보자면은 예, 타인에 의하여 제시된 선택지에 너무 혹한 나머지 기존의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이 단 한 가지가 아닌 너무나도 여러 가지여서 절대 갈피를 잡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되겠네요. 네, 외길 인생이었는데 외길을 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었습니다. 자, 그로 인하여 발생하는 효과가 Page of Wands의 역위치거든요. 지금 요렇게 정위치를 봐도 예, 지금 죽마를 탄 웬 기묘한 소년 하나가 지금 빙판길을 걷고 있죠. 까딱하면 미끄러지고 굉장히 좀 아슬아슬한 길이지만 본인의 노하우를 가지고 어떻게든지 가려고 발버둥을 치는 모습인데 이 카드가 역위치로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예견된 사고, 예견된 종말이 시작된다 이렇게 리딩이 되고요. 즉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행동을 취하면 취할수록 더더욱 나의 입지가 좁아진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사라진다. 이렇게 저는 리딩이 돼요. 결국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 하려고 할수록, 움직일수록 더더욱 나의 행동 반경은 올가매지고 실패만을 반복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네요. 네. 자, 결론 및 카드의 조언, The Key, 열쇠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열쇠 카드는 답을 찾아서 무언가에 대해 정진함, 그리고 내 내면에 있는 답이 있기에 이것을 습득한다면은 조금 더 나은 상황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이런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즉, 무언가 내가 힘든 상황이 있고 노력해야 하는 상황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해보고 그리고 내 내면에 있는 답을 추구해서 이거를 알게 된다면 훨씬 더 나은 상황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리딩이 되거든요. 결국에 타산지석, 남에 의해서 얻는 것이 아닌 내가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답을 그대로 고스란히 갖고 가는 게 맞다. 이렇게 리딩이 돼요. 순간적인 편의를 위해서 다른 길을 택했다가는 좀 많이 좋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네요. 네. 줄곧 파신 외길 인생 쭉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한 길로 쭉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타인을 믿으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다음 이 번 스프레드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예, 이 번 스프레드 같은 경우는요. 지금 요렇게 상황을 봤을 때, 예, 잘못된 선택이 지금 이게 육 번 카드, The Lovers 카드거든요. 네, 그렇게 보이지 않죠? 참 특이하죠, 이 카드도. 지금 보면은 여러 타락천사 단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예, 인간 같은 경우도 있고 그렇게 보이는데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얘가 날개가 있다 없다로 굉장히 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나를, 나에게 나쁜 물이 들게 하는, 뭔가 나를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그런 단체에 들어가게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싹 트게 된다. 이렇게 리딩이 돼요. 즉 새로운 인간관계를 시작하면서 그 인간관계 주변 사람들과 너무나도 친밀해지고 너무나도 확고한 관계가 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리딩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결국 새로운 단체 생활을 하게 되지만 이 단체는 나에게 파멸만을 이끈 그런 단체로 리딩이 되네요. 네. 그로 인해 파생될 효과 같은 경우는 네, 요렇게 정위치에 지금 이게 여덟 개의 검카드로 요렇게 분류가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위태위태롭게 내가 탑에 있었는데 달의 인력에 끌려서 그래 오늘은 한번 나가보자, 나갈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지금 밖으로 요렇게 끄집어내지는 찰나인데 아랜 칼이 있죠. 네. 결국 나의 안정적이고 안전한 생활을 버리고 밖으로 나아가게 되면서 굉장히 큰 피를 보게 되는, 예, 상당히 좋지 않은 환경에 처하고 분쟁에 휘말리고 결국 내가 정말 하잘것없고 보잘것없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결국에 예, 친구 따라 강남 갈 수도 있는데 친구 따라 감옥 갈 수도 있고요. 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으로 이렇게 처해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 저는 리딩이 되네요.
예, 뭐 이거는 요새 많이 회자되는 사건인데, 네. 초등학생이었나 중학생이었나 여러 명이서 촉법소년 여럿이 굉장히 안 좋은 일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렇게 해서 예, 사람도 죽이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사건이 됐죠. 그렇게 질 나쁜 친구들을 사귀게 되면서 나 또한 좀 안 좋게 나락으로 떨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리딩해 볼 수 있겠어요. 물론 좀 비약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만큼 내 인생에 있어서는 좀 파멸을 많이 가져다 주고요. 내 인생에 정말 좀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될 그런 단체와 조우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및 카드의 조언인데요. The size, 예, 낫이 선택이 되었네요. 결국에 오래된 것을 없애버리고 파괴하고 지금의 것과는 다른 새로운 변화, 뭔가 굉장히 내가 피를 보게 되지만 변화가 추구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결국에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다이어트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썩 쓰잘데기 있는 관계가 아닌데 갑자기 술 한잔 먹자, 내가 고기 사줄게, 돼지 껍데기라도 먹자, 이러는 친구 있다면 솔직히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아무래도 기존에 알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활발하게 연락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분류와 엮이고, 그로 인해서 내 인생이 하향 곡선을 치닫고, 이런 상황으로 굉장히 많이 리딩이 되었기 때문에요. 내가 정말로 나를 위해주는 인간, 나를 위해주는 인간관계, 혹은 나를 정말 걱정해주는 사람, 나와 정말 잘 맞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쯤 재고해 보시고 청산하시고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었습니다. 예, 친구를 잘 사귀셔야 해요. 자, 다음 삼 번 스프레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우선 이번에 잘못하게 될 선택, 이번 해에 가장 크게 후회할 선택으로 예, 에이스 소드 카드가 나왔죠, 지금. 결국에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갈등과 분쟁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누군가에게 내가 이 검을 내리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나의 표정도 나와 있질 않고 검 끝 또한 나와 있지 않죠. 예. <clears throat> 맹목적인 판단과 맹목적인 생각에 의해서 두서없이 내가 모든 사람들을 싸잡아 비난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갈등의 화살이 모두 나에게 쏠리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지금 요렇게 가슴에 손을 포개고 있는 것 자체가 내 마음에 굉장히 큰 데미지로 리딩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저 같은 경우는 무분별한 공격과 내가 진위를 알아보지 않고 누군가를 비난함으로 인해서 그 반향 때문에 나에게 모든 화살이 되돌아오고, 의미 없는 피를 흘리게 되고 의미 없는 싸움을 하게 된다. 이렇게 리딩이 되거든요. <clears throat> 예, 결국에 내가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누군가와 분쟁을 하게 되는 게 가장 큰 최악의 선택이 아닐까, 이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로 인해서 파생되는 효과. 여덟 개의 펜타클의 역위치입니다. 네, 굉장히 열심히 계획을 세웠고 내가 이렇게 잘 움직이게 된다면 훨씬 더 이제 윤택하고 좋은 상황이 될 거야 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실제로도 열심히 행동을 했으나 이 한 번의 무분별한 분쟁에 의해서 모든 것이 사라지고 앗아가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예, 결국 단 한 번의 잘못된 분쟁에 의해서 아군도 잃고 내가 해야 할 행동마저 잃고 방향마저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네요. 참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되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자, 결론 및 카드의 조언은 예, 요렇게 The Rider 카드가 나왔거든요. 라이더라는 사람은 이제 예, 여러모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자 새로운 이야기가 나에게 온다. 그리고 기회가 찾아온다. 이렇게 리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예, 항상 라이더 카드들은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지만 이 카드에서는 지금 예, 요렇게 지팡이를 들고 있죠. 헤르메스의 지팡이. 네, 헤르메스가 또 소식과 회복의 전령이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따그닥 따그닥 옴으로 인해서 아, 사실은 그렇게 한 게 그 이야기가 아니고 당신이 그 사람에게 칼을 겨눌 필요가 없었어. 당신이 그 상황에 칼을 겨눌 필요가 없었어. 좋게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어. 다 오해였어. 라는 이야기가 뒤늦게 들려오게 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요. 내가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어. 누군가와 싸우고 싶어. 나 저 녀석과 정말로 일생일대의 대전을 치러야겠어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은 한 두어 달 이상 좀 늦춘 다음에 시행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두어 달 늦추게 되면은 내가 정말 칼을 갈고 있을 때 갑자기 어 그거 칼 갈 필요 없어. 이거 알고 보니까 오해더라고 라는 말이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내가 갈았던 칼 이제 얘 무라도 자를 때 써야죠. 그렇게 갈등을 무마시킬 수 있으니까요. 예, 무분별하게 바로 갈등에 제기를 하기보다는 우선적으로는 조금 기다려주는 그런 상황이 필요하다. 이렇게 리딩이 됩니다. 네. 추후에 좋은 소식 오겠습니다. 예, 다음 사 번 스프레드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뭐 금액 투자를 하셨나요? 지금 가장 크게 후회되게 될, 이번에 가장 안 좋게 되는 선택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서 무분별하게 욕심을 내고 있다. 이렇게 리딩이 되거든요, 지금. 요 위에 있는 이 상황과 요거를 봤을 때 지금 Page of Pentacle 카드인데요. 네, 이제 무언가 갓 배워서 재테크를 하기 시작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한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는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나치게 수비적이고 내가 가진 것을 어떻게든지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지나친 이기심과 예, 그런 것에 의해서 전혀 교류를 하지 않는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무언가를 아끼고 있고 지나치게 내가 아끼고 지나치게 이걸 풀지 않는 그런 경향으로 리딩이 돼요. 예, 무언가를 너무나도 많이 아끼고 있다. 그리고 아, 아끼는 정도라기보다는 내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한 종목에 몰빵을 한다. 그리고 돈을 넣기만 하지 뺄 줄은 모른다. 이렇게 저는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친 존버메타라고 한 글자로 표현, 한 줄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자, 그로 인해서 파생될 결과가 예, 요렇게, 아, 역위치였죠. 네. 여섯 개의 펜타클 역위치입니다. 예, 결국에 요렇게 내가 응, 이건 내 거야 하고 가지고 있던 거를 홀라당 뺏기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비속어를 사용하자면 예, 아끼다 개주는 격이 될 수가 있어요. 이, 지금 이 두 가지 카드를 가지고 연계 리딩을 해볼 경우 내가 어떠한 돈을 투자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고 내가 이 돈을 써야 하는데 너무 이걸 가지고만 있다가 정말 쓰잘데기 없는 상황에 돈을 빼앗기게 되는 이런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예, 주택 청약을 들고 적금을 꾸준히 들어서 드디어 집을 살 돈을 얻었는데, 아, 이 집 살까? 아, 저 집 살까? 고민 고민하다가 좋은 매물 다 나가고 결국에는 그 돈으로 결국 또 전셋집 가게 되거나 월세집 이렇게 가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거든요. 네. 결국 묵혔다 똥 됐고 아꼈다가 예, 뭐 된 그런 경우입니다. 결국에 적절할 때 확실하게 사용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저는 리딩이 되네요. 네. 자, 그로 인해서 이제 결론 및 카드의 조언, The Stars 카드가 나왔어요. 별 카드인데요. 타로 카드에서의 별이라는 굉장히 좀 예, 희망적인, 희망에 찬 그런 북극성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레노먼드에서는 아무래도 환영, 환각 이런 걸로 좀 더 많이 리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결국에 확실한 방향을 정했고 그 방향성은 맞지만 이 방향의 감으로 인해서 수많은 환영과 환각을 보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훨씬 더 어 이렇대 어 저렇대 이러면서 가지고 있게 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밤이라는 뜻 때문에 이 환영과 환각은 제 개인적 리딩으로 봤을 때 안 좋은 방향으로 너무 많이 리딩이 되었고 그로 인한 피해 본능이 좀 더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결국에 네, 너무나도 주변에 있는 환영, 환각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딱 봤을 때, 음, 이건 적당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과감히 내가 가진 돈을 사용하는 게 최악의 선택을 해서 뜯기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아껴서 똥 될 바에 불량식품이라도 사 먹는 게 낫죠. 그럼 적어도 배라도 차고, 에이, 이게 무슨 맛이야 해도 칼로리 충전은 되니까. 예. 자, 다음 어느덧 마지막 스프레드입니다. 오 번 스프레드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굉장히 위험하달까, 좀 내가 봤을 때 모험인 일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시는 상황으로 리딩이 돼요. 내가 칼자루를 쥐고 있고 무언가 한 가지 선택만 한다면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열심히 정진하는 곳으로 다가갈 것 같은데 내가 전혀 선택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감정적인 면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그로 인해서 좀 내가 예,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순간 기회가 지나가는, 내가 너무나도 감정적인 면에 휩쓸려 선택하지 못하는 사이 기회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게 최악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이 돼요. 빠르게 잡지 못한 기회는 흘러가 버리고 사라져버립니다. 염두에 두시길 바래요. 그로 인해 발생하게 될 예, 파생 효과는요. 정위치의 나이트컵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원래 앞으로 정진하고 꽤나 빠르게 가는 카드였지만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게 되는 카드이자 순간적으로 감정이 소홀해지는 카드로 저는 리딩이 되거든요. 내가 열정을 가지고 무언가 일을 하다가 순간 선택이 잘못되어서 순간 선택을 하지 못해서 기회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로 인해서 모든 걸 하기 싫어지는, 예, 흔히 말하는 현자 타임이라고도 하고요. 혹은 예, 이거를 권태기라고도 하죠. 갑자기 굉장히 귀찮아지고 될 대로 되라지 뭐 라고 하는 회의감이 굉장히 크게 찾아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
이 회의감 극복하지 못하면 나아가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돈이 들어오는 혹은 내 일생일 때 굉장히 중요한 일로 리딩이 돼요. 어떻게 보면 유학, 여행 뭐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게 생각한 이유, 이 카드 때문입니다. 결론 및 카드의 조언, The Ship, 배죠. 네. 결국 이 배 카드가 여기서 등장을 했다는 거는 어떤 의미이냐? 좀 오랜 뒤에 결과가 발생하는 카드이고 내가 선택을 한다면은 전혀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여러 가지 존재를 하게 되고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이 기회를 놓쳐버리면은 오랜 뒤에 올 일확천금의 기회를 완전히 놓쳐버린다. 이렇게 리딩이 돼요. 왜냐하면은 레노먼드에서의 이 배라는 거는 이제 큰 돈과 연관이 되거든요. 무역선입니다. 무역선. 예. 결국 여행과 돈, 오랜 시간 뒤에 찾아올 복이 있는데 그것을 걷어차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감정에 휩쓸려서 선택을 못하지 말고 최대한 나에게 기회가 왔다. 누가 이런 거 해볼래? 라고 했던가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라고 하면은 아유 저런 거 다 사기야 사기 이러지 마시고 정말로 논리적인 잣대로 들이대서 어? 하지만 난 이런 게 필요해 라고 해서 제깍제깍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해에 이번 해에 내가 선택하게 될 최악의 선택과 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라는 스프레드를 한번 요렇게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요. 우선 일 번 스프레드 골라주신 분들, 예, 너무나도 많은 유혹과 선택지에 의해서 혹해서 내가 지금 원래 하려던 것을 포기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안 좋게 되고 내가 결국 갈 길을 잃어버리게 되니까요. 예, 내가 하고자 했던 걸 꿋꿋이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리딩이 됩니다. 다음 이 번 스프레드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주변 인간관계에 휩쓸리게 되면서 정말 패가망신할 수 있기 때문에요. 주변의 사람 관계 잘 정리하시고요. 앞으로 들어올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좀 꼼꼼하게 따져보아야 한다. 이렇게 리딩이 됩니다. 삼 번 스프레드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예, 내가 이번에 하게 될 선택 자체 최악의 선택이 남들과의 분쟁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명확히 내가 알아보지 않은 채로 맹목적으로 싸우게 되고 그로 인해서 비난의 화살이 상대방이 아닌 나에게 돌아오게 되면서 굉장히 큰 문제를 가지게 되는데 이게 조금 기다려보게 되면은 아, 이거 내가 오해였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될 그런 소식이 돌려오기도 하고요. 그런 게 찾아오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찾아와요. 결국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에게 당장 좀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한 두어 달 이상 그 마음을 좀 삭혀야 한다. 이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스프레드 리딩을 해보자면은요. 예.
지금 요렇게 보면은 예, 어떠한 기회가 찾아오고 내가 물건을 매매할, 판매할 그런 시간이 찾아오는데 이것에 대해서 너무 좀 많이 늑장을 부리게 되고 그로 인해서 최악의 선택이 되면서 예, 결국에 이도저도 되지 않는 좀 아무렇지 않은 좀 내가 쓰지 않아야 될 곳에 금전적인 피해를 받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됩니다. 결국에 그렇기 때문에 예, 굉장히 올곧은 판단 하에 어떠한 기회가 찾아오면은 바로바로 잡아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결국에 내가 배가 고파 뭘 먹지? 라고 해서 누가 이거 어때 저거 어때 할 때 전부 다 아이 그거 아니야, 아이 그거 별로 라고 하면은 결국에 예, 집에 가봤는데 쌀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근처 문방구에서 파는 예, 아폴로라도 혹은 닭강정이라도 하나 식사 하나 사서 드시는 게 예, 위보호도 되고 좋습니다. 예. 그렇게 선택지가 오면은 예, 너무 따지지 말고 바로바로 선택을 하셔라 이렇게 리딩이 됩니다. 자, 다음 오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네, 선택권은 나에게 있고 칼자루는 나에게 있지만 그 기회가 너무나도 빠르게 흘러가 버리고 내가 고민하는 사이에 기회가 사라지게 돼서 결국에 그로 인해 좀 많이 좌절하고 우울해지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리딩이 되는데요. 먼 훗날의 이득을 생각하셔서 재빠르게 기회를 잡으신다면은 예, 굉장히 좋은 결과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요. 어지간하시다면은 좀 멀리 보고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선택지가 아 이거 근실내로 너무 안 좋아 라고 하지 마시고요. 갔다 왔을 때 스펙 이런 걸 생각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이 되네요. 자, 이렇게 내가 이번 연도에 하게 될 최악의 선택지와 이를 무마하기 위한 방법에 대하여 리딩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대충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이런 이야기가 좀 쉽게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예, 아무쪼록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은 최악의 선택을 면하셔서 혹은 그 최악의 선택에 대해서 빠르게 빠져나오고 극복을 하셔서 이번 해는 훨씬 더 좀 더 진취적이고 건강한 그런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지금의 이 스프레드가 재밌었다, 도움이 되었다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타로 공부하는 아저씨 곤잘씨였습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바 안녕. 다음에 봐요.